12월 24일 크리스마스이브 크립토 뉴스. 컴공 출신 변호사 컴변스가 전해드립니다. 요즘 자꾸 들리는 단어 STO, RWA, 원화 스테이블코인, 그리고 AI. 도대체 무슨 흐름인지 정리해볼게요. 먼저 STO입니다. 토큰증권 입법이 가시화되면서 예전처럼 은행, 증권사 몇 군데만 PF, 인프라 금융을 쥐고 있던 구조가 바뀔 가능성이 커졌어요. 수익권을 잘게 쪼개 토큰으로 팔고 거래소에서 사고팔 수 있게 만든 뒤 현금 흐름을 스마트컨트랙트로 자동 분배하자는 거죠. 이미 K-POP IP를 기반으로 한 STO에 해외 기관투자자가 참여한 사례가 나왔고, 소, 농축산 자산 같은 RWA 조각투자도 등장하면서 실물자산 이퀄 토큰화 흐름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디지털자산 쪽 키워드는 두 가지입니다. 원화 스테이블코인과 진짜 RWA, 달러 스테이블코인이 시장을 잠식하기 전에 원화 스테이블코인을 공격이 아니라 방어수단으로 빨리 깔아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고, 카카오페이는 지갑 결제 정산을 잇는 풀스택 생태계를 공개했죠. 두나무는 명품 시계 플랫폼 바이버를 통해 20조 원대 명품 RWA 시장을 겨냥하고 있고, 글로벌에선 이제 코인팔이 끝, 2026년부터는 규제 안에서 돌아가는 진짜 RWA 시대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AI 쪽에선 한편에서 전시를 통해 AI 시대의 인간성은 무엇인가를 묻고, 다른 한편에선 짝퉁 생성형 AI 사이트 피해가 늘면서 공식 주소, 결제 수단 꼭 확인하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어요. 정부는 앞으로 5년간 100만 명에게 AI 직업 훈련을 제공하겠다고 했고, 셀렉트스타 같은 기업은 수억 건의 학습 데이터를 모아 팔며 좋은 AI는 결국 좋은 데이터에서 나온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컴변스가 전해드리는 12월 24일 크리스마스이브 크립토 뉴스였습니다.